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0월 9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제가 긍정확언 하기 전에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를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70, 100, 201쪽에 어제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201쪽에 이곳에서 저곳으로 넘어가는 원리. 어떻게 하는 게 꾸준한 게 답이었습니다. 반복은 리듬이고 리듬에는 감동을 일으키는 힘이 있습니다. 반복하고 반복하면 감동이 일어나고 감동이 일어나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반복을 뭔가를 해야 하는 거죠. 또한 꾸준한 반복이 답이다. 또한 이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걸 해낼 수 있을까? 쉽고 간단하다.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래서 나는 앞서 소개했던 10쪽 독서법을 만들었다. 하루에 4, 5시간씩 책을 읽지 말자. 금방 지쳐서 독서 자체를 포기하게 된다. 하루 종일 길게 읽는 것보다 짧게 여러 날을 반복해서 읽는 것이 훨씬 독서 효과가 크다. 날마다 10쪽씩만 꾸준히 읽어보자. 매일 하기도 힘들다면 딱 1년에 100번만 그렇게 읽자. 265일은 건너뛰어도 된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쉽게 목표를 세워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동력을 얻는다. 여러분, 이 모든 게 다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 나 오늘 책 한 권 이걸 다 끝내야지라고 하고 5시간, 지금 오늘 공휴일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아서 오늘 이 책 한 권 다 읽어야지 못합니다. 아, 읽던 사람이면 할 수 있는데 읽지 않았던 사람이 그거 한 권을 끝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책을 여러, 여기서 나오죠. 더도 말고 반복의 차이를 만들 수 있고 지속은 수월성을 만들어냅니다. 건너가는 자 295쪽. 더도 말고 문학, 철학, 과학 분야의 책을 한 권씩 10쪽씩만 읽으면 된다. 문학, 철학, 과학 분야의 책을 한 권당 10쪽씩만 읽으면 하루에 30쪽을 꾸준히 반복해서 읽으면 당신이 탈출하고 싶었던 이곳에서 벗어나 꿈에 그리던 저곳으로 건너갈 수 있다. 단순하게 반복하라. 반복이 곧 행동이다. 반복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단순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저도 지금 유튜브 촬영하는데 편집도 못하고, 제가 편집 잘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만 올리니까 제가 올릴 수 있는 거죠. 반복하는 것이 행동하는 것이다. 차이와 반복 24쪽. 저곳으로 가기 위해서 무엇을 깨뜨려야 하는가? 지금 저곳으로 가기 위해서 깨뜨려야 할 것은 바로 나의 행동입니다. 내가 지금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나를 단순화시켜서 과학, 철학, 문학을 책을 10쪽씩만 읽으면 오늘 뭐 5시간, 6시간 읽지 그렇게 안 읽어도 되는 거죠. 이렇게 꾸준히 매일 반복하면 여러분 책 3권을 금방 끝낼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10쪽 독서로 벽돌책을 깬 적이 있거든요. 한번 그걸 도전해 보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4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고 그랬더니 그들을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마법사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물건들을 고쳐주고 수리해 주었더니 그들이 아주 행복한 윤택한 삶을 살게 되었고 나도 그것을 보니까 행복해졌고 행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돈이 저절로 따라왔습니다. 돈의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노부부들, 그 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다시 고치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행복했고 저도 그것을 보고 더 행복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이 나라가, 온 나라가 다 행복하고 이 세상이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복을 하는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데 제일 필요한 것이 부를 쌓기 위해서 행동을 해야 되는데 행동으로 옮기는 거 가장 좋은 게 독서인데 독서하는 행동을 10쪽씩 문학, 철학, 과학책을 10쪽씩만 이렇게 읽고 매일 꾸준히 반복했더니 365일 다 할 필요도 없이 빠져도 되고 한 100일만 이렇게 했더니 책을 엄청나게 많이 읽도록 해서 내가 깨달음을 얻어서 내가 행동으로 바로 옮겨서 여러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늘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책 읽는 반복적으로 계속 꾸준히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